그냥한테 와. 또 어떻게 올라갔어? 응? 또 어떻게 올라갔어? 이 높은데 이거. 너 다쳐.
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주사도 잘 맞아요, 얘.
어?
무슨 생각이 없죠, 얘. 생각 없기로 했어? 어?
안 아픈가?
귀여워. 아프겠죠? 왜 안 아프겠어요? 별 생각이 없는 거예요. 아픈데, 뭐지? 이렇게 되는 거죠. 뭐지? 그런 거예요. 귀여워. 귀 한번 볼까? 아, 귀는 귀여운 거 있죠?
아, 있네.
진드기 있네. 아직도 있어요. 귀여운 거 처방 나가야겠네요.
네.
지금 저번에 발랐는데도 있네요, 지금. 야, 이쪽도 있을 거예요, 아마. 같이 사니까.
네.
귀치료 좀 할게요. 보진 좀 잡아주실래요?
어떡해. 그래서 어떡해. 응?
헛발질. 방향을 틀었다.
귀엽지? 저 발자국.
고수야, 고수야, 이리 와봐. 고수야, 고수야. 아, 눈 내밀고 있어. 고수, 이리 와봐. 고수야, 이리 와. 뽀뽀해 좀 열어주지. 이리 와봐. 응, 응, 응. 뽀뽀쟁이 엄마 왔네.
엄마가 뽀뽀쟁이 아니야?
아, 깜짝이야. 어우, 입이 갑자기 나서 깜짝 놀랐네. 응. 그렇게 저돌적으로 하지 말고 살살 하자. 응? 이리 와.
고수야. 어디가? 지금 지민이 팔뚝만한가? 그지?
그치.
팔뚝이랑 대박.
아니, 더 작지.
이제 물린다.
아, 왜 그래? 아, 진짜. 아, 이 언니가 날 쏘.
머리 좋은데.
아. 보이지가 않아, 뭐.